함께 찬양드리며 9월 28일 목요말씀 묵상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의 눈을 떠주셔서 이 주님의 존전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또 주의 얼굴을 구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고유의 명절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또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명절 되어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시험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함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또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찬양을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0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또 부와 영광은 온 세계에 알려졌고 이것을 보기 위해서 천하의 왕들이 이스라엘을 찾아왔고 솔로몬을 방문했습니다. 그 중에 한 대표적인 한 사례가 스바 여왕의 방문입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부귀의 영화에 대한 소문을 듣고 스바의 여왕이 많은 예물을 가지고 지혜와 명성을 듣기 위해 또한 솔로몬을 시험하기 위해 찾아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은 이유는 먼저는 그 명성을 듣고 또 그 명성을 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이 스바라는 나라는 아라비아 반도의 남서쪽에 위치한 나라라고 학자들은 추측을 합니다. 또 그곳은 에디오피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전설을 따라 이 스바는 에디오피아라고도 말한다고도 합니다. 그 나라가 어디 있든지 간에 이 스바라는 나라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의 국가였습니다. 이방 국가의 이 여왕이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또 그 궁금증을 가진 이후에 가만히 있지 않고 먼 거리를 직접 여행을 해서 솔로몬이 있는 예루살렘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스바의 여왕이 정치적인 목적이나 경제적 목적으로 방문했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데 있습니다. 이 스바 여왕은 솔로몬을 시험하여 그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먼 거리를 떠나서 이곳 예루살렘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 스바 여왕이 질문하는 그 내용들을 빠짐없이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전부 다 대답을 했습니다. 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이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을 찬송한 것이 아닙니다. 스바의 여왕은 그에게 지혜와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아멘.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에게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솔로몬의 이 행위와 지혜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졌다는 것인데, 솔로몬의 지혜가 그의 말, 즉 잠언과 또 그 노래에서 곧 시행한 모든 건축 사업들에서 잘 구현이 되어서 결과적으로 멀리까지도 소문이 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왕이 내가 임금의 업적에서 지혜에 대하여 소문을 듣고도, 이 솔로몬 왕의 행해졌던 업적과 지혜에 대하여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으나 직접 와서 보니까 조금도 거짓되거나 과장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혜와 또 부유함은 소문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라고 극찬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을 세워주신, 세상 사람들 위에 세우신 하나님을 송축하며 당신을 선택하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통치를 맡겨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고백합니다. 솔로몬을 만난 스바의 여왕은 그에게 지혜와 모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떠났습니다. 에디오피아의 전승에 의하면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만난 후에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하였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을 잘 사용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섬기는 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솔로몬을 보고 하나님을 송축한 스바의 여왕처럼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내 모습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이고 이미 돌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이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만나는 많은 친지들이 우리의 모습들을 통하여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언행을 통하여 우리의 사랑과 이 섬김을 통하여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이고 돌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빛 되신 주님이 주신 그 빛을 사람들 앞에 비침으로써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하나님을 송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허락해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사랑의 편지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향한 우리의 사명이 그것이며 그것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그것을 감당하며 오늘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습들을 통하여 우리의 언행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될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오늘도 우리가 먼저 기도드림으로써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또한 바뀌어지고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되 그러한 가족들과 우리에게 맡겨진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이방인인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확인하고 또 그것으로 그냥 그치는 것이 아니라 또 그것으로 솔로몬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송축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주변의 나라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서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사명 역시 솔로몬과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내고 나타내어지며 세상의 불신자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을 찾고 찬송할 수 있는 놀라운 그런 귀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아감으로써 가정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한 주님의 종으로 삼아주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드리며 송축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 이 교회가 또 하나님의 나라가 욕을 먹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사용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친지들과 또한 우리에게 맡겨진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추석 명절 연휴를 맞이하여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만 송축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사랑을 통하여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사용해 달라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스바의 여왕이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살아갈 수 있었던 그 계기가 세상에 하나님의 그 영광과 하나님의 그 소문들이 드러냄을 통하여서 하나님 잃어버린 하나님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남을 오늘 솔로몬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함을 통하여 주의 종으로 삼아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게 해주시고 이 땅에 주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감으로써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의 편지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우리의 언행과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태도를 통하여 하나님 교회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그 마음의 벽이 더욱더 넘쳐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여 그 안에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을 향하여 돌아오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오는 영광의 하나님 그러한 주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교회를 욕하고 하나님 잘못된 행동과 언행과 태도와 잘못된 모습들로 인하여 교회가 욕을 많이 먹고 있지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통하여서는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이기적인 마음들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잘못된 모든 태도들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심으로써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의 편지요 우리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사용해 주셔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나오는 데에 그런 하나님 아버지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을 높여드리며 나아갈 때 모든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쓰임받는 인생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명절을 맞이하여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신 하나님을 하나님 찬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높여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주셨던 모든 사명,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족들과 친지들과 우리에게 보내어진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우리의 사랑과 섬김, 우리의 언행과 삶의 태도를 통하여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 퍼져나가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